Oh, every night has come to this. On every star we'll make.
오늘은 이드알 아다였나 에이드알 아다였나 무슬림 관련 휴일이다. 필리핀은 카톨릭을 믿는 사람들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많지만 이슬람교도들도 민다나오 지역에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다. 하루라도 더 쉬고 싶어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슬람 휴일도 지키는 필리핀. 잠깐 시간을 내서 코르도바로 향해본다. 코르도바는 막탄섬 내에서도 이슬람교도들이 많이 모여 산다고 알려진 지역. 내가 항상 드론을 날리던 장소에 축제가 벌어지고 있다고 한다. 이른 저녁이라 사람은 없다. 어, carnival! 가볼까요? 뭐? 아직 안 열었어? 물이 완전히 빠져 모래벌 위에 걸터있는 방카보트. 왜 내려오고 싶어요? 아이고, 여기 있네, 째깐이들.
아이, 아이,
<laughs> 놀이공원이 오픈하기만을 기다리는 사람들. 바람도 불고 뜨거운 태양도 내려앉기 시작했다.
In the beginning, there was time. No room for darkness to take place. Calling for, calling for the light. In the mist The mystery of life. Oh, every night has come to this. On every star we'll make a wish. All my life I fought for this, a new beginning. In the beginning, there was time.
놀이공원 문 열기 전 군것질거리 하러 가는 우리 가족.
Do you want to eat? I like ano, crispy pata.
꽥꽥이다 꽥꽥. 있잖아. 아, 여기도 주스. 굴라만이네, 굴라만. 치킨.
Nothing good.
Oh, topic.
당이 떨어져서 손 떨리기 시작한 피나이 아빠. 필리핀 사이즈의 코카콜라. 한 주먹만 하다. 어? 입 다물어. 입 다물어. 아, <laughs> 아 있네. 음.
Hold, hold. Di pa man upload.
Nanya ko. Kuya.
아까 벤테.
Tara.
Ma'am.
Stefan, ah. Harold, come.
어.
Sarah.
마만.
Pa, ikaw bang ito?
아우, 정신없다. 아우, 정신없어. 어. 여긴 특이하게 푹 찍어 먹는 방식. 음.
아! 아! 자, 여기다 껴. 아니, 여기다 끼라고, 빨리. 야, 빨리 껴. 아이씨. 아이씨. <laughs> 이렇게 하라고요. 아. 음. 음. 역시 맛있다. 아. 아. 음. 또 다른 어묵 가게. 여긴 컵에 담아준다. 장난감에 혼이 팔려 멀리 떨어져 버린 첫째.
Wait lang, Inday.
음, 꼬챙이에도 꽂아준다. 아꼬 inside stick. Done. 방금 튀겨서 부들부들 쫄깃쫄깃. 왜, 먹고 싶어? 뜨거워. 기다려봐. 뜨거워. 와. 모터도 아닌 발로 하는 cotton candy. Wow. Nice. 필리핀식 cotton candy. 솜사탕.
Lalaki, ay babae mo.
Rabbit, rabbit.
Rabbit iya, rabbit.
<laughs> 아들인 줄 알고 소총을 주는 장난감 아줌마.
Open eh, open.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여기 봐봐.
Bunny.
그거 고양이잖아. 자, 거기 서봐. 자, 와. <laughs>
Mouse, rabbit. Apa gitu? Pila Harold?
Pilate.
돈을 안 내고 가도 모를 아줌마. 예열이 덜 됐는지 솜이 나올 생각을 안 한다.
솜사탕 색깔이 형광색이다. 솜사탕 색깔이 왜 이렇게 진할까? 아래쪽에 매달려 있는 페인트통. 한국이랑은 솜사탕 만드는 게 다르다. 일단 씨를 뽑아낸 다음에 나중에 막대기로 솜들을 걷어내서 봉투에 담는 방식. 원재료 상태일 때는 색깔이 곱다. 열받고 나올 때는 형광색으로 변하는 솜사탕. 웬만해선 애들한테 사주는데 이 솜사탕은 용기가 안 난다. 폐허가 된 듯한 을씨년스러운 놀이공원. 으스스하다. 아, 아빠 걸 왜 넣어?